자, 그러면 이천이십사 년 유월 거 삼십팔 번 문장 삽입 가보겠습니다. 글의 흐름으로 보아 주어진 문장이 들어가기에 가장 적절한 곳을 고르세요. 자, 오 번에 보니까 여기에서 but이 나왔네요. 자, but이 나왔다는 거, 다시 말해서 우리가 문장 삽입 문제에서 가장 중요한 건 연결사가 있냐 없냐 가장 중요합니다. 연결사가 있을 경우에는 이 연결사가 순접이냐 또는 뭐다 역접이냐를 갖다가 생각하면 되고, 특히 시험 문제는 주로 뭐가 나온다? 역접이 나오겠죠. 역접이란 것은 플러스 마이너스 개념을 갖다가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 번에 읽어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네요. The net doesn't just connect us with business, it connects with us to one another. 자, net이란 녀석이 되어 있는데 이 녀석은 뭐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대문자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녀석은 인터넷이 되는 거야. 인터넷으로 해석하시면 되고, 소문자로 되어 있으면 이게 순수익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공식이 하고 있네요. 자, 보시는 것처럼 not, 그치, only, 그 다음에 A, but also B라는 것이에요. also B라는 문장이면 A뿐만 아니라 B라는 뜻이겠지. 이거랑 같이 쓸 수 있는 거 only 대신에 just라는 단어를 쓸 수 있어요. 그치? 그 다음에 also는 생략할 수 있죠. 그러면 but이라는 녀석을 이렇게 세미콜론으로 설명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있는 것은 not just 그 다음에 but also가 되겠죠. 두 가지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인터넷이라는 것은 뭐냐면 우리를 갖다가 비즈니스에 연결할 뿐만 아니라 그 인터넷이라는 것은 우리를 갖다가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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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시켜 준다는 뜻이 되겠죠. 그러면 이 녀석을 플러스로 볼지 마이너스로 볼지 하는데 여기는 not only A but also B니까 앞에 있는 부분에 뭐가 나왔다? 앞부분에 비즈니스에 대한 연결이 있었다는 거죠. 근데 but이 나오면서 뭐다? 이렇게 또한 뭐가 된다? 자, 우리를 서로 서로 연결한다는 내용이 되겠죠. 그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개념보다는 앞에 있는 부분은 뭐가 된다? 비즈니스에 대한 이야기를 나오겠다는 거예요. 그쪽에 연결을 했다는 내용이 나올 거라는 예상을 하면서 읽어가면 되겠죠. 일 번 가볼게요. The net differs from the most of mass media and it plays in a obvious but very important way. 자, 세미콜론이 아니라 콜론이 나왔네요. 그러면 일단은 소재라는 것은 뭐냐면 인터넷이라는 거죠. 인터넷은 뭐 하고요? 자, mass media니까 우리가 말하는 우리가 공영방송, 그 다음에 mass는 매개체라는 뜻이겠죠. 우리가 말하는 방송이나 라디오를 만다. 매스 미디어와 뭐한다? 확실히 뭐도 다르다는 뜻이겠죠. 그러면 여기서는 첫 번째 문장에서 봤을 때만 우리가 말하는 인터넷하고 그 다음에 뭐하고 여기 있는 자, 매스 미디어, 어떤 미디어 체계하고의 뭐다? 차이점을 이야기하는 비교 대조 글이라는 생각이 들겠네요.
그리고 여긴 it이 나오고 replace란 단어, 뭐뭇을 대체하다는 뜻인데 이 녀석이 s가 나오고 v가 나왔는데 지금 뭐가 없어? 목적 없죠. 그러면 that이라는 목적격 관계 대명사가 이렇게 생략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래서 인터넷은 뭐냐면 명확하고 매우 중요한 방식에서 매스 미디어와 다르다는 뜻이 되겠죠. 그러면 이 녀석이 다르다는 그것에 대한 설명이 뭐다? is the bidirectional. 쌍방향이라는 뜻이겠죠. it이 가리키는 것은 우리가 말하는 뭐가 되고 인터넷이 되고 핵심은 뭐가 된다? The bidirectional. 쌍방이라는 뜻이겠어요. 양방향, 쌍방향이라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매스 미디어라는 것은 일정한 이렇게 보내주기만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인터넷이라는 건 쌍방향, 양방향이라는 이야기가 되겠죠. 그러면 우리가 소재는 인터넷에서 잡고 인터넷은 뭐가 된다? 이렇게 쌍방향, 양방향이 된다는 거지. 자, 왜라고 해석해 가볼까요? We can send messages through the network as well as receive them, as well as 이 녀석은 중요한 게 어디가 중요하다? 어깨 B, 그치. 또는 A가 되겠죠. 그래서 뿐만 아니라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요, 자, 메시지를 갖다가 이렇게 자, 받을 뿐만 아니라 그 메시지를 갖다가 네트워크, 뭐를 통해서 이렇게 네트워크를 통해서 메시지를 받을 뿐만 아니라 보내기도 한다는 뜻이겠죠. 두 가지 기능을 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번의 내용은 일 번에 대한 bidirection에 대한 뭐죠? 예시가 됐다는 거죠. 구체적인 설명이야. 쌍방향이라는 것은 결국 뭐가 되는 거야? 메시지를 보내고 또는 메시지를 받을 수 있다는 게 쌍방향이라는 뜻이겠죠. 거기에 대한 설명으로 콤마가 나왔으니까 그래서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Which has made systems most most useful. 그래서 자, 그 시스템 모드, 그 시스템 모드라는 것이 앞에 있는 the가 붙었으니까 뭐로 하면 된다? 인터넷으로 해석해 주시면 가장 좋다는 거죠. 그 인터넷은 뭐다? 보다 유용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쌍방향이라는 것은 하고 싶은 말 보다 먼저 쓸모가 있다 뜻이겠죠. 그러면 우리 이 번까지 정리하게 되면 인터넷이라는 것은 쌍방향이야. 그 쌍방향이라는 것은 아주 아주 유용하다고 해석하시면 되겠다. 그럼 왜 유용할까 해석해 볼까요? The ability to exchange information online, to upload as well as download. 여기서 여기까지가 뭐가 된다? S가 되겠죠. 그리고 나서 보니까 여기 있는 ability가 단수기 때문에 뭐가 나왔어요? has가 나왔다는 건 어법적인 문제가 되겠죠. 그러면 자, 이 번과 삼 번에 보니까 이 녀석에 대해서는 자, 어떤 메시지를 갖다가 뭐 할 수 있고 보내고 메시지를 받는다는 것. 그것에 대한 설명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온라인의 어떤 정보의 어떤 교환 능력, 다시 말해서 업로드하거나 그 다음에 다운로드하는 그 능력이라는 것은 the turn the letter into the surface business when commerce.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단어 into란 전치사가 나왔네. 그러면 자, 인터넷이 뭐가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인터넷은 결국 뭐다? 통로가 된다고 해석하시면 되겠죠. 물론 turn A into B로 외우셔도 되겠지만 into란 전치사가 나왔기 때문에 A가 B로 바뀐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것은 결국은 우리가 말하는 어떤 인터넷이라는 것은 하고 싶은 말 뭐가 되는 거야? 자, 그것은 비즈니스가 되고 그 다음에 어떤 상업의 통로가 된다는 거죠. 비즈니스와 상업의 통로, 이 녀석의 핵심이 된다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삼 번까지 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인터넷이라는 것은 뭐냐면 쌍방향이고 그래서 그것은 유용해. 어디에서 유용하 보니까 비즈니스와 상업의 통로로서 유용하다는 뜻이 되겠죠. 여기까지를 끌고 왔어요. 자, 왜 그러면 자, 비즈니스나 상업에서 어떤 통로로서 유용한가에 대한 설명이겠죠. Whereas clicks the people can search virtual catalogs, place orders to track shipments of updated information in corporation database. 자, 몇 번의 클릭을 통해서, 몇 번의 클릭을 통해서 그러면 자, 여기는 사 번은 왜 자, 비즈니스 유용한지 통로인지를 설명하겠죠. 거기 보니까 클릭을 통해서니까 약간의 구체적 설명이니까 예시로 볼 수도 있겠네요. 자, 사람들은 뭐냐면 자, 가상의 카탈로그를 갖다 검색할 수 있고 구체적 사항이 나왔겠죠. 주문을 넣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선적을 갖다가 추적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정보를 갖다가 회사 데이터베이스에 있는 정보를 업데이트할 수 있다네요. 여기서도 핵심은 뭐냐면 회사 데이터베이스니까 앞에 있는 비즈니스나 상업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제 육 번에 가볼게요. Its personal broadcasting mediums as well as the commercial voyager. 그것은 인터넷이라는 것은 개인의 어떤 방송뿐만 아니라 상업적 방송이 되는 거죠. 상업적 방송뿐만 아니라 개인의 자, 방송이 된다 그랬어. 그러면 우리가 사 번까지는 계속해서 뭐에 관한 이야기했어? 보시는 것처럼 corporate, 회사, 비즈니스, 상업에 관한 이야기를 했는데 갑자기 여기서 지금 뭐가 나왔다? 개인 방송이라는 게 나왔기 때문에 물론 이렇게 상업 방송이라는 부분도 나왔어요. 개인 방송이 추가됐으니까 사 번에서 육 번으로 이어지려면은 그러나 하고 뭔가가 나와야겠죠. 이 녀석이 연결될 수는 없죠. 또는 뭐 연결사가 뭐가 나와야 되는데 그런데 여기서는 그렇게 연결이 안 됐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그래서 우리가 답은 뭐다? 오 번이 되는 거죠. 오 번에 그러나 이렇게 인터넷이라는 것은 어떤 우리를 갖다가 비즈니스에 연결할 뿐만 아니라 그 인터넷이라는 것은 우리를 서로 서로 연결해 준다는 거죠. 그래서 두 가지 예시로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상업적인 어떤 방송 연결뿐만 아니라 이 녀석은 개인의 broadcasting medium을 한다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사 번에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지금 뭐냐면 the as well as니까 as well as는 뭐냐면 둘 다 중요할 수 있지만 실제로 중요한 건 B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개인적인 어떤 방송 매개체란 역할을 하겠죠. 그래서 millions of people니까 여기가 예시가 되겠죠. 예시는 개인 방송의 이야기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Millions of people use it to distribute their digital creations. 자, 선생님이 제일 좋아하는 동사 중에 하나가 use란 동사야. 이 녀석은 삼형식으로 쓰였을 때 O가 나오고 당연히 에이디가 나오겠죠. 요게 에이디인데 AD 부분을 우리가 보통 뭐냐면 to부정사의 부사용법의 결과로 해석해주면 상당히 좋아요. 그래서 해석하면 수많은 사람들은 자, 그 인터넷을 사용해서 결과 뭐한다? 그 자신의 디지털 창작물을 갖다가 배포하게 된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이 부분에 to부정사 이 녀석은 use라는 동사는 삼형식으로 쓰이고 이 삼형식에서 to부정사 이하를 반드시 결과로 해석해주면 상당히 훌륭한 배식이 된다. 그래서 디지털 창작물을 갖다 배포한다는 거죠. In the form of blog, 블로그 형태라든가 비디오, 자, 사진, 노래, 그 다음에 팟캐스트를 통해서 뿐만 아니라 뜻이 되겠네요. 그것은 뿐만 아니라 또 비평도 하는 거죠. 그러면 이 녀석은 뭐냐면 요게처럼 배포하고 그 다음에 비판한다 뜻이겠죠. 그 다음에 편집도 해. 요 부분에 지금 to부정사가 나온 부분을 해석해 봅시다. 그래서 as well as 다음에 to부정사는 여기 같이 걸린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비판하고 그 다음에 편집하고 혹은요, 그렇지 않으면은 뭔다 또 이렇게 다른 사람의 창작물을 갖다가 수정할 수도 있다는 뜻이겠죠. modify가 수정하다는 뜻이 돼요. 그러면 여기서의 주제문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게 주제는 이렇게 쓸 수 있네요. The unique advantage of the internet. 그래서 어떤 독특한 이익이죠. 인터넷에 대한 어떤 차별적인 이익이 뭐냐면 to various network that connect us. 자, 쌍방향 네트워크, 양방향 네트워크는 우리를 갖다가 연결해. Not only to the business, 자, 비즈니스에 우리를 갖다 비즈니스 연결할 뿐만 아니라 but also to individuals. 자, 개인과도 연결시켜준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이 녀석의 핵심은 뭐다? 인터넷의 어떤 이익이 되는 거고 그것은 뭐가 된다? 양방향이 되고 양방향이란 것은 결국 뭐다? 비즈니스에 연결할 뿐만 아니라 개인에도 연결해준다는 내용입니다.